뭐야? 알았어, 알았어. 뭐야, 저기 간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이게 제일 좋아하는 거 갖고 와. 자, 갖고 와. 어, 어떤 거, 어떤 거? 그거야? 알았어. 얼른 주세요. 갖고, 주세요. 아이, 주세요. 어. 제일 맛있는 거 갖다 주세요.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거야? 알았어. 주세요. 오, 그렇지. 주세요. 옳지. 이게 뭘까? 장어네. 알았어, 알았어. 장어, 장어, 장어 먹, 장어머리. 장어. 어때? 맛있어? 알았어, 손. 알았어, 손. 줄게. 손, 이쪽 손. 아, 이쪽 손. 앉아. 기다려. 어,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아니야. 아씨, 왜 이렇게 흥분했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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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이, 또 왜, 왜 그래? 저? 기다려. 아유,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손, 손. 이쪽 손, 이쪽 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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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반대쪽 손. 아유, 옳지. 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가? 너 어디가? 어디가?
알았어. 이제 두 번째 좋아하는 거. 또 좋아하는 거 주세요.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 좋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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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알았어. 이게 뭘까? 이건 뭘까? 오케이. 알았어. 기다려. 야, 이거 너무 커. 아, 이거 너무 크다. 잘라, 잘라주자. 잘라야 되겠다. 안 되겠다. 너무 크다. 맛있어? 자, 기다려. 어휴. 맛있어? 맛있어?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먹어. 맛있어? 그냥 간식 먹자. 간식 갖고 와. 간식 줄게. 간식 줄게. 어. 맛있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갖고 와. 그렇지. 또, 또 장어 갖고 왔어? 알았어. 자, 네. 또 갖고 와. 간식 또 갖고 와. 어, 간식. 간식 갖고 와. 주세요. 그렇지. 주세요. 그렇지. 이번에는 뭐야? 뼈야? 알았어.
응. 그렇지. 또 갖다, 또, 또, 또 나머지 주세요. 옳지, 옳지. 이건 뭐야? 한우지라. 알았어. 응, 먹어. 아유, 잘 먹네. 오늘은 좀만 먹어. 알았어.